날씨가 참 덥죠? 팔월이 되면 좀 꺾여야 되는데 참 무더위가 이 발악을 하는 것 같아요. 이 가운데도 믿음으로 승리하시기를 기도합니다. 우리 옆에 성도님들과 축복하겠습니다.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사랑으로 사랑합니다. 사명에 대해서 말로 하지 않고 삶으로 살아내는 교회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이 사명에 대해서 우리는 이런 사명을 가지고 살아야 됩니다. 이 사명은 이렇게 살아야 됩니다. 이런 게 아니고 정말 사명감으로 살아내셨던 이 선교사님들의 이야기를 몇 분 들려드리고자 합니다. 이 첫 번째 이 선교사님 중에 루비 켄드릭이라는 분이 있어요. 이분은 미국 선교사님인데 천구백, 천팔백팔십삼 년에 태어나셔서 천구백팔 년에 돌아가셨어요. 스물다섯 살에 꽃다운 나이에 한국에서 돌아가셨어요. 한국에 오셔가지고 오랫동안 선교하시지도 못했어요. 육 개월 선교하시고 돌아가셨는데 그분이 평소에 이 집에 보낸 편지에 이런 이 글이 있었어요. 내게 천 개의 생명이 있다면 그 모두를 조선에 바치겠습니다. 정말 스물다섯 살의 꽃다운 나이로 한국에 오셔가지고 선교의 뜻을 펼치지 못하시고 질병에 걸리셔서 사망하셨어요. 근데 그 마음에는 내게 천 개의 생명이 있다면은 조선을 위해서 바치겠다. 우리가 뭘 잘한 게 있어서, 우리가 그 여인에게, 그 아름다운 아가씨에게 뭘 해준 게 있어서 저토록 아름다운 마음을 우리에게 쏟아붓고 가셨을까? 이분이 아마 질병 중에 아마 이 편지 쓴 걸 잠시 소개드리면은, 조선 땅에 오기 전 집들에 심었던 꽃이 활짝 폈다는 소식을 들었을 때 하루 종일 집 생각만 했습니다. 이곳 조선은 참 아름다운 곳입니다. 선한 마음과 복음에 대한 열정으로 보아 아마 몇십 년이 지나면 이곳은 주님의 사랑이 넘치는 곳이 될 것 같습니다. 비록 선교 활동을 길게 하지 못했지만 그 짧은 선교 역사 가운데 이 조선이라는 나라가 정말 아름다운 나라고 복음을 잘 듣는 나라고 장차 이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가 있을 것이라는 것을 믿음으로 보고 가신 거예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쓴 편지에 이런 글이 있어요. 오늘 밤은 유난히 고향으로 돌아가고 싶습니다. 사람이 아프면 고향이 그립잖아요. 외국인을 죽이고 기독교를 증오한다는 소문 때문에 부두에서 저를 끝까지 말리셨던 어머니의 얼굴이 자꾸 제 눈앞에 어른거립니다. 아버지, 어머니, 어쩌면 이 편지가 마지막일 수도 있습니다. 제가 이곳에 오기 전 뒤뜰에 심었던 한 알의 씨앗으로 이제 내년이면 온 동네가 꽃으로 가득하겠죠. 그리고 또 다른 씨앗을 만들겠죠. 저는 이곳에 작은 씨앗이 되기로 결심했습니다. 제가 씨앗이 되어 이 땅에 묻히게 되었을 때 조선 땅에는 많은 꽃이 피고 그들도 여러 나라에서 씨앗이 될 것입니다. 저는 이 땅에 저의 심장을 묻겠습니다. 이것은 조선에 대한 제 열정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가지신 조선에 대한 열정이라, 열정이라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어머니, 아버지, 사랑합니다. 이게 마지막 편지였어요. 정말 질병 가운데서도 조국과 가정과 부모님을 그리워하는 그 심령에 그름이 가득 서려 있는데도 불구하고 자신의 심장을 조선에 묻겠다는 그 가여운 그러한 아가씨죠. 청년 아가씨. 그리고 유언으로 뭘 남기셨냐면은 내가 죽게 되더라도 내 고향에, 내 교회 텍사스에 그 청년들을 스무 명 이 조선 땅으로 보내주세요. 유언으로 그걸 남기고 이렇게 돌아가셨어요. 이 소식을 들은 이 텍사스의 이 교회는 조선으로 선교사들을 보내기 시작을 합니다. 천 개의 생명이 있어도 조선을 위해서 다 바치겠습니다. 참 정말 이러한 이 복음과 사랑과 생명의 빚진 교회, 그 교회가 우리 교회예요. 한국 교회입니다. 두 번째 제가 선교드리, 소개시켜드리고 싶은 선교사님은 존 맥켄지라는 선교사입니다. 남자 선교사님이신데 천팔백육십일 년에 태어나셔서 천팔백구십오 년에 서른네 살의 나이에 한국에서 또 순교하셨습니다. 이분은 캐나다 선교사님인데요. 이 목회를 잘하고 계시고 또 그러시다가 이 조선에 대한 소식을 듣게 됩니다. 그래서 내가 한국에 가야 되겠다. 그래서 이 캐나다 장로교회 후원을 요청했는데 그 당시에 이 캐나다 장로교회는 힘이 약했어요. 그래서 당분간 후원할 수 없다. 그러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의학 공부를 하고 의술을 배우고 여기저기 십시일반. 참 유월 이십삼일 토요일 잠을 잘 수도 없고 밖으로 나갈 수도 없다. 너무 약해졌기 때문이다. 오늘 오후에는 전신이 추워지는 것을 느꼈다. 옷과 더운 물주머니가 있어야겠다. 땀을 내야겠다. 조금은 나은 듯하기다.
죽음이 아니기를 바란다. 내가 한국인들과 같은 방식으로 살았기 때문에 이렇게 되었다고 말하게 될 많은 사람들을 위해서다. 그러니까 혹시라도 자기가 이렇게 질병에 걸려서 죽는 죽음이 조선인들과 같이 먹고 같이 있고 그것 때문에 이, 이런 병이 발생됐을 거라는 선교의 장애가 될까 봐 끝까지 그것을 이 마음속에 품고 내색하지 않고 사시다가 내 마음은 평안하며 예수님은 나의 유일한 소망이시다. 하나님은 모든 것을 이루신다. 몸이 심히 고통스러워 이제 글을 쓰기가 어렵다. 이 마지막 일기로 세상을 떠나셨어요. 정말 이 땅에서 정말 한국 사람처럼, 왜 한국 사람처럼 옷을 입고 한국 사람이 먹는 밥을 먹었을까요? 그 이유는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신데 이 땅에 사람이 되셔서 사람과 똑같이 사셨던 그게 선교라고 믿으셨기 때문에 맥켄지 선교사님이 조선 땅에서 그렇게 사시다가 가신 거예요. 근데 참 안타깝게도 이 맥켄지 선교사님의 약혼녀가 있었는데 맥컬리 이 약혼녀가 지금 태평양을 건너서 며칠 후면은 조선 땅에 도착하는 거예요. 조금만 더 살았더라면 약혼녀와 만나가지고 건강도 보살피셨는데 그 며칠 못 견디고 이 순교하신 거예요. 맥컬리 이 약혼녀가 이 남편, 이 남편이 될 사람이 이렇게 사망한 것을 보고 장례를 치르고 비석에다가 이렇게 새겼습니다. 천팔백구십삼 년에 맥켄지 목사가 캐나다부터, 캐나다로부터 여기 내류할 때 동포는 외인을 살해하려고 하고 교인은 몇몇 안 되는 때라. 폭양에 열심히 전도하더니 열병에 정신없이 기세하여 일동이 애석해하며 다 주를 믿는지라. 주의 말씀에 밀알 하나가 땅에 떨어져 죽으면 열매가 많다 함이 옳도다. 소래교회는 조선의 처음 열매요 목사의 몸은 여기서 자도다. 비록 이, 삼 년밖에 이 소래교회에서 사역을 할 수밖에 없었지만은 그 자기들과 똑같은 음식을 먹고 똑같은 생활을 하는 그 파란 눈의 그 이 목사의 삶을 보면서 이 소래교인 교인들은 감동이 돼서 그 예수를, 이 예수 믿는다는 것은 복음이라는 건 정말 이런 것이구나 깨닫게 됩니다. 그 맥켄지 선교사님이 돌아가신 이후에 소래교 교인들이 캐나다로 편지를 보냅니다. 소래마을이라는 곳은 원래 사악한 곳이고 평화가 없는 곳이고 어둠이 가득한 곳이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천사 같은 분을 보내주셨어. 이렇게 평화로운 마을이 되었는데 이제 천국에 가셨으니 다시 이러한 좋은 선생님을 보내주십시오. 그래서 캐나다 장로교회가 힘들지만은 결의해가지고 세 분의 선교사님을 한국으로 파송하게 됩니다. 하늘의 밀알이 땅에 떨어져 죽어서 많은 열매를 맺는 것, 이것이 선교인 줄로 믿습니다.
세 번째 제가 소개드릴 선교사님은 영국 선교사님인데 로버트 토마스라는 선교사님입니다. 이분은 스물네 살에 영국에서 떠나서 이 아내와 함께 중국 선교사로 옵니다. 그런데 온 지 사 개월 만에 이 임신하고 있는 그러한 아내와 아내가 이렇게 사망을 합니다. 선교하러 왔는데 아내가 죽었다. 정말 얼마나 낙심천만하고 좌절되고 정말 힘이 들겠습니까? 그래서 우울증에 걸려요. 그래서 선교를 포기해야 되겠다, 그런 마음을 갖게 되는데 그때 조선에서 들려오는 소식이 있어요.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 믿는 그 이유 하나로 이 목이 잘리고 사형을 당하고 또 쫓겨나고, 그 소식을 듣고 이 토마스 선교사님이 이렇게 기록합니다. 아주 잔인하고 사악한 대학살이 최근 조선에서 일어났습니다. 그럼에도 누군가 조선에 들어가 선교의 문을 여는 것이 중요함을 깨달아 제가 조선에 들어가기로 결정했습니다. 지금 이 당시에는 이 대원군이 쇄국 정책을 펴서 이 조선 땅에 들어오는 모든 외국인들을 학살하고 있었을 때, 그때 이 토마스 선교사님 스물일곱 살밖에 안 된 이분이 목숨을 걸고 제너럴 셔먼호를 타고 통역사로 이 한국에 들어오게 됩니다. 호전적이고 아주 이렇게 이 그러한 이 조선 사람들이 이 미국 배를 보고, 사실 다른 그러한 제국주의들에 비해서 이 미국이라는 나라는요, 정말 조선이라는 나라에 학교를 세워주고 병원을 세워주고 정말 친구 같은 나라였어요. 근데 그것도 모르고 이 조선 사람들이 가지고 그래서 불을 붙여가지고 다 태워 죽입니다. 그런데 이 토마스 선교사님은 수영을 잘해서 밖으로 이렇게 나왔는데, 그때 이 박충건이라는 사람이 이 포졸인데 이 칼로 이, 이 토마스 선교사님의 목을 베버립니다. 그런데 목 베기 전에 이 박충건 사람이 실제로 보고 기록한 글이 있어요. 내가 서양 사람을 여러 죽였는데 그 가운데 한 사람은 지금 생각해도 이상한 점이 있었다. 내가 그를 죽이려고 하자 그는 두 손을 마주 잡고 무슨 말을 한 후에 붉은 천이 덮인 책을 가지고 웃으면서 내게 받으라고 했다. 내가 그를 죽이긴 했지만 이 책은 받지 않을 수가 없어서 받아왔다. 이 박충건이라는 사람이 포졸이었는데 실제로 기록한 글이에요. 이 박충건이라는 사람이 이해가 안 되는 거예요. 자기를 죽이는 사람에게 미소를 지으면서 아주 평안한 얼굴로 주어진 책, 이 도대체 이 책이 뭐길래? 그 책을 보니까 성경책이고, 그 책을 읽고 이 박충건이라는 사람이 예수를 믿고 어떻게 되냐면 평양 안주교회의 영수, 지금으로 얘기하면 전도사님이 되고 나중에 장로가 되고, 그것을 엿보고 있었던 최치량이라는 소년이 그 해변가에 뿌려진 성경책 세 권을 가지고 이 그 마을에 이 사또에게 찾아갑니다. 사또 노릇을 하던 박영식이라는 사람에게 줬는데 이 사람이 그 당시에 한국에 무슨 좋은 종이가 있겠습니까? 그러니까 종이 질이 너무 좋으니까 그게 뭔지도 모르고 집안에다 도배를 해버렸어요. 뭘로 도배를 했어요? 성경으로 다 도배를 하니까 그 집이 어떻게 되겠어요? 교회가 된 거예요. 그래서 이, 이 집이, 이 박영식이라는 사람의 집이 널문리 교회가 되고, 널문리가 아니죠. 널다리, 널문리는 옛날에 여기고, 널다리 교회가 돼가지고 이 교회가 이 복음의 그러한 씨앗이 되는 교회가 됩니다. 터툴리안은 순교의 피는 교회의 씨앗이고 초석입니다. 한국교회는 한국교회 선교사님들의 순교의 피로 세워졌어요. 그러니까 평양 시내에 그 소문이 다 퍼졌어요. 희한한 게 그 외국인 사람 하나가 와서 대동강변에서 목이 배에 물려서 참수를 당하는데 그 사람이 책을 주고 죽었다더라. 그 소문이 다 퍼지면서 그 당시에 그 평양에 있었던 여러 예수 믿는 사람들이 감동이 돼서 복음은 목숨을 바쳐서라도 목숨을 걸고라도 지키는 것이 복음이구나. 예수 믿는 것이나. 그래서 순교의 그러한 정신이 한국교회 이 토마스 선교사님 최초의 외국 선교사님을 통해서 심어진 거예요. 이러한 복음에 빚진 교회가 이제는 한국의 천만 명의 기독교인, 아시아에 이런 나라가 없어요. 삼만 명의 선교사님 파송하는 그런 위대한 선교사, 선교의 나라가 된 것은 이러한 자신의 사명을 위해서 목숨까지 아끼지 않은 선교사님들의 희생이 있었기 때문인 줄로 믿습니다. 제가 또 한 분 더 소개해드리고 싶은 선교사님은 찰스 스터드의 이 정신을 이어받아서 지금 전 세계 페이스 미션으로 믿음 선교로 수백 명의 선교사님들이 일을 하고 있어요. 주변 사람들이 그랬습니다. 너같이 똑똑하고 너같이 유능하고 너같이 재산 많은 사람이 그 아프리카 사람들 식인종 그 사람들을 위해서 일하는 것은 너무나 인력 낭비가 아니냐. 영국을 위해서 큰 일을 해야지. 그런데 가서 이 헛되이 생명을 이렇게 바치려 하느냐. 그때 이 찰스 스터드가 유명한 말을 했습니다. 이게 외계 정신이고 선교의 정신이고 우리 교회 정신이 되기를 원합니다. 한번 같이 이분이 말하는 것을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이시며 나를 위해 죽으셨다면 그분을 위한 나의 어떤 희생도 결코 크다고 할 수 없습니다.
자신이 바친 재산이 세상 사람들은 크다고 얘기하고 자신이 바친 재능이 아깝다고 하지만 하나님의 아들이 이 땅에 오셔서 생명을 주시기까지 사랑하신 그 사랑에 견주어 본다면은 자기가 희생한 그 희생은 어떠한 희생도 클 수 없다라고 고백을 하며 선교의 그러한 이 자신의 삶을 다 드린 분. 이게 바로 외교 정신이고 선교의 정신인 것입니다. 여러분, 사람에게요, 살리는 것은 사명인 줄로 믿습니다. 사명이 우리를 살리는 거예요. 사명 때문에 우리가 죽는 것 같지만 사명이 우리를 살리는 줄로 믿습니다. 한국교회가 저물어가고 죽어간다 말하지만요, 한국교회가 사명 감당하면요, 하나님께서 영원토록 교회를 지키실 줄로 믿습니다. 그럼 교회의 사명이 뭘까요? 마태복음 이십팔 장 십팔 절에서 이십 절 우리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예수께서 나와 말씀하여 이르시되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내게 주셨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족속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기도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부족하고 연약하고 자랑할 것이 없는 교회지만 주님 명령하신 선교 사명 받드는 하나님 기뻐하시는 교회 되게 하여 주옵시고, 이 땅에 아낌없이 자신의 생명이 천 개라도 천 개 있으면 천 개 모두 조선을 위해서 바치겠다는 선교사님의 헌신과 희생 위에 세워진 교회입니다. 이 사명과 진빛을 열방에 갚는 아름다운 우리 마천세계로교회 교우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영원하신 사랑하심과 성령의 함께하심의 역사가 땅끝까지 이르러 증인되라 하신 선교 명령을 다하기로, 선교 사명 다하기로 결단하고 돌아가는 마천세계로 모든 교우들 머리 위에, 그 가정과 자녀와 삶의 자리 위에, 주의 몸된 성전을 위해 수고하고 애쓰시는 모든 봉사자들 머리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